안녕하세요. 메디칼 인사이트 최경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유방암의 조기 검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한국인 여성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치밀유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친절하고 명쾌한 설명으로 이해를 도와주실 전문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나라 여성들이 특히 치밀유방 비율이 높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럼 치밀유방이 대체 어떤 건가요?
어, 치밀 유방은 유방 조직이 치밀하다, 말 그대로 치밀하다는 뜻인데요.
음.
그 무슨 뜻이냐면 유방은 기본적으로 유방 조직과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 네.
이제 지-, 나이가 들수록 지방 조직이 점점 늘어나게 되는데, 지방 조직이 늘어나지 않고 유방 조직이 계속 남아있게 되면 그게 이제 치밀하게 보이는 것이고, 치밀 유방은 엑스레이 투과가 되질 않습니다.
음.
그래서 엑스레이 투과가 되지 않으면, 어, 하얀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마치 안개가 낀 것처럼 속이 잘 들여다 보이지 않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안개가 끼면 한치 앞이 안 보이는 것처럼 치밀 유방은 유방 안에 석회화나 혹이 있더라도 그 안에 뭐가 있는지를 잘 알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치밀 유방은 유방암이 있더라도 유방암을 진단하기 어려웠다는 것이 가장 큰.
아. 유방 촬영 후 그 건강검진 결과를 보면 비대칭 혹은 불균일하다라는 소견도 적혀 있는데, 그럼 이게 혹시 치밀 유방이랑 똑같은 말인가요?
어, 조금은 다른 얘기인데, 치밀 유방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유방 전체가 치밀하냐 아니냐를 보는 것이고, 대칭은 말 그대로 오른쪽과 왼쪽의 차이가 있느냐, 균일한 것도 역시 오른쪽과 왼쪽의 차이가 있느냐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치밀 유방은 좀 다른 성격이라고는 할 수 있지만, 어쨌든 혹이 생기면 그 부위가 국소적으로 굉장히 치밀하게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유방암이 있지 않을까를 의심할 수는 있는 것입니다.
음. 음.
하지만 기본적으로 불균형 혹은 불균일과 치밀 유방은 다른 것입니다.
아, 그럼 그렇다면 왜 유독 우리나라 여성들의 그 치밀 유방 비율이 높은 걸까요?
좀 아이러니한 부분인데, 치밀 유방이 있는 여성이 유방암에 걸릴 위험이 한 서너 배 정도 높거든요.
음.
근데 우리나라 여성이 서양 여성보다는 유방암의 위험이 낮은데 또 불구하고 치밀 유방은 서양 여성보다 좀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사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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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연구에 의하면 뭐 유전적인 원인 때문에도 치밀할 수 있고, 혹은 식습관이나 호르몬 치료 등에 의해서도 또 유방의 치밀도가 변할 수 있다고 돼 있어서, 하지만 정확한 우리나라 여성에서 왜 그렇게 치밀 유방이 많은지에 대한 원인은 아직은 명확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음. 아, 예, 근데 그러면 말씀을 들어보니까 치밀유방 자체가 그 어떤 질병이나 이런 건 아닌데 그 암 발병률과는 조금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치밀 유방은 병이 절대 아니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저 치밀 유방이에요 라고 오신다고 해서 그걸 치료하거나 뭐 다른 조치를 취해야 될 것은 없습니다만, 이 유방이 치밀하다는 것 자체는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혈중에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좀 높아져 있다는 뜻을 얘기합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럼 혈중의 에스트로겐 레벨이 올라가 있으면 어, 유방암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 것이죠.
음. 음.
보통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는데, 특히 이제 폐경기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면 유방의 치밀도가 상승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인 것이고, 어, 치밀 유방은 더, 더, 더불어서 유방암의 위험도 높지만 유방암이 있더라도 발견하기 어렵기 때문에 임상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지금 저희가 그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나눠봤는데 그 사십 대 이상 여성은 그 국가암 검진 사업을 통해서 그 유방 촬영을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 검진만으로는 저희가 그 치밀 유방으로 그 확실히 찾아낼 수가 없는 건가요?
네, 유방암 진단을 위한 유방 촬영은 유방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줄인다고 알려져 있는데, 치밀도가 높은 여성에 있어서는 유방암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음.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여성들이 대학, 한국에서는 치밀 유방을 가지고 있는데, 이분들은 유방 촬영만으로는, 어, 놓치는 경우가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음. 음. 음.
그런 경우에 이제 과거에는 주로 유방 초음파를 이용해서 유방암의 진단율을 높이고 있었고요. 또 최근에 많이, 어, 사용되고 있는 삼 차원 유방 촬영기를 통해서 유방암 진단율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본인의 유방 밀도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 유방 밀도를 확인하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야만 확인할 수 있는 걸까요?
어, 저도 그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고요.
음. 음. 네.
당연히 치밀 유방을 가진 여성들이 유방에 손으로 만졌을 때 유방 밀도가 좀 높지 않을까, 좀 더 딱딱하지 않을까를, 어, 생각해보고, 어, 한번 비교를 좀 해봤어요.
음. 음. 음.
근데 물론 뭐 완벽한 연구는 아니지만 제가 손으로 만져보고, 어, 이분은 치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보고 한번 엑스레이를 봐봤는데 실제로 별로 차이가 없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손으로 만져지는 것이 치밀하냐 아니냐를 가지고 어, 유방 엑스레이가 꼭 치밀하냐 아니냐를 저희가 판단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병원에서 유방 촬영을 하기 전까지는 어, 치밀도를 판정하기는 어렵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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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본인이 치밀 유방이라는 소견을 받았으면 이제 어떻게 하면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어, 기본적으로 유방암의 예방은 유방암의 위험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으로 저희가, 어, 이해하면 되겠고요.
음.
기본적으로 유방암을 일으키는 가장 위험 요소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비만입니다.
음.
네, 비만하지 않도록, 어, 주의하고, 또 비만하지 않은 여성이더라도, 어, 운동을 열심히 해서 체지방률을 줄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 음. 음.
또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아이를 많이 낳으면 유방암의 위험이 사라진다든지, 혹은 모유 수유 기간이 일 년 이상 하게 되면 유방암을, 어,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지만, 사실 요즘 워낙 출산율이 낮아서, 어, 아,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아이를 많이 낳자 이런 말을 드리기는 사실 어려울 것 같고요.
음. 음. 음.
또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폐경기 호르몬 치료, 폐경기 호르몬 치료도 오 년 이상 하게 되면 유방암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시행할 때는 반드시 유방암 검진을 정밀하게 잘 받도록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국인 여성이라면 꼭 알아야 할 치밀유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치밀유방은 암 발생 확률이 높고 발견하기도 까다롭고 하니 좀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암을 예방하는 생활은 습관들을 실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검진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유방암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